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을 만점으로 안내해드릴 역사 이야기꾼 사기꾼 최영욱입니다. 자, 오늘 할 부분은요, 여러분들 대한민국 정부 수립에 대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태까지 광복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정부를 만들어가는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마음대로 우리나라 정부를 만들 수가 없었죠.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에서 결정된 사항으로 진행을 하다가 이게 이제 틀어지고 나니까 미소공동위원회가 두 차례 다 결렬이 됐습니다. 그래서 유엔 총회에서 결정을 했어요. 남북한 연합총선거 하라고. 하지만 북한의 거부로 결과적으로 어떻게 한다? 유엔 소총회가 열려서 자, 가능한 지역만 해라, 가능한 지역만 하라고 얘기를 하니까 바로 어느 동네가 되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만 여러분들 선거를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얘기를 할 거예요. 민국 정부 수립입니다. 자, 대한민국 정부 수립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몇 가지 사실만 정확하게 알면 문제 자체는 어려울 게 없습니다. 간단간단하게 여러분들 정리하셔도 돼요. 언제가 됐냐? 1948년, 48만 쓸게요. 5월 10일 5.10 총선거라는 걸 하게 돼요. 5.10 총선거. 자, 이 5.10 총선거는 여러분들이 용어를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총선 또는 총선거라고 불리는 것은 국회의원을 뽑는 거예요. 그에 비해서 대선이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을 뽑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땐 총선거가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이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만들어진 정부는 어떤 정부가 만들어졌느냐? 다른 게 만들어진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걸로 인해서 제헌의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제헌의회. 제헌의원들이 여기서 제헌이란 말은 여러분들 헌법을 제정하기 위한 의회예요. 그렇게 하고 이 당시에는 어떤 선거를 했느냐? 자, 우리나라의 선거의 기본적인 원칙이 있습니다. 어떤 원칙이냐면 여러분들 비밀. 비밀이란 말은 남들이 봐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건 당연한 얘기고, 그 다음에 보통선거. 보통선거라는 것은 당시에는 만 20세 이상의 남녀 모두에게 똑같은 한 표를 준다라는 게 보통선거예요. 그 다음에 평등선거. 평등선거도 마찬가지가 되는 겁니다. 1인당 한 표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선 직접선거였어요. 직접선거. 자, 이 말을 여기다 하는데 그 뒤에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뒤에 이유에서 헷갈리지 말라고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원래 국회의원은 여러분들이 알기로는 임기는 4년인데 여기선 임기가 2년입니다. 아니, 임기가 왜 2년입니까? 4년이 아니라. 아이, 제헌국회는요, 솔직히 말하면 정식 국회라고 하기는 좀 그래요. 원래 국회의원 선거를 하기 위해선 이 선거를 하기 위한 헌법들이 만들어져 있고 선거법들이 만들어져 있고 이 법에 의해서 진행이 돼야 되는데 아직 우리나라는 헌법도 없고 선거법도 없는 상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자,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이거는 그런 법을 만들기 위한 의회이기 때문에 아직 근거 없이 의회를 만드는 겁니다. 이제 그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장기적인 그런 권력을 줘서는 안 됩니다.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은 이 나라의 법적 근거를 만드는 것이다. 해갖고 2년 안에 완성을 해갖고 임기는 2년이 됩니다. 그리고 총 몇 명이 뽑혔냐면 198명이 뽑히게 됩니다. 198명이. 아니, 198명이라는 숫자가 애매한데, 원래는 300명 정도를 얘기했었는데 어디가? 자, 북한 100명. 이거 제외합니다. 북한 땅에다가, 북한도 원래 대한민국 영토니까 그래갖고 거기 100명, 그래갖고 북한 100명, 어디? 대한민국 남쪽이 200명 정했는데 그렇다면 200명은 뽑아야지 라고 얘기했는데, 제주도에서 여러분들 남한만의 단독 선거에 반대하고 제주도에서 시위가 있었던 거 여러분들 모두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게 바로 제주 4.3 항쟁. 그래서 제주도에 원래 국회의원이 3명이 나와야 되는데 그중에 두 지역은 여러분들 선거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갖고 제주도에 2명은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총 원래는 300명으로 하기로 했었지만 어떻게 되느냐? 북한에서 100명 빠지고 그 다음에 제주도에서 2명 빠졌기 때문에 몇 명만 뽑게 되냐? 198명이 여러분들 이 당시에 선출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제헌의회로 만들어지게 돼요. 그리고 나서 이들은 무엇을 하느냐? 자, 1948년 7월 17일 무엇을 하게 되냐면 헌법을 제정을 하게 돼요. 자, 헌법을 제정하게 되는데 이 헌법 제정이라는 건, 자, 우리나라가 드디어 헌법을 만든 겁니다. 처음으로. 그래갖고 여러분들 자료를 먼저 보죠. 자료를 좀 보면, 이 자료를 먼저 보여드릴 걸. 여러분들 다른 거 아닙니다. 이게 바로 5.10 총선거 때의 포스터예요. 5.10 총선거 때의 포스터. 이 포스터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만들어진 제헌의회가 우리나라의 헌법을 만들었는데 우리나라 첫 번째 헌법의 주요 내용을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제1조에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53조 대통령과 부통령은 국회에서 무기명 투표로서 각각 선거한다라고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제55조 대통령과 부통령의 임기는 4년으로 한다. 단 재선에 의하여 1차 중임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이게 이제 어떻게 적용되는지 여러분들 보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헌법을 제정을 하고 이제 빠르게 정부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부를 만든 게 1948년 8월 15일 초대 대통령 이승만을 대통령으로 뽑으면서 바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정부가 수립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걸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데 무엇을 보셔야 되느냐? 이 당시에 대통령과 부통령 선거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과 부통령을 어떻게 뽑느냐? 자, 대통령은 임기 4년이건 조금 이따 써드릴게요. 바로 무엇을 하냐면 간선. 간선이라니 무슨 얘기냐? 국민들이 직접 대통령을 뽑는 게 아니에요. 국민들이 직접 누군가를 뽑는 것을 직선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어떤 다른 사람들이 대통령을 뽑는 방식을 간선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다면 이건 어디서 뽑냐? 국회에서 뽑았어요. 국회에서. 국회에서 대통령을 뽑았습니다. 그래갖고 국회에서 대통령을, 그러니까 제헌의회에서 대통령을 뽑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돼요. 제헌의회, 제헌의원을 뽑는 5.10 총선거는 국민들이 직접 국회의원을 선거를 한 겁니다. 하지만 이 국회의원, 제헌의원들이 무엇을 했느냐? 헌법을 제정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대통령 선출 방식을 국회에서 대통령을 선출하자라고 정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건 간접선거로 정한 겁니다. 그래서 초대 대통령 이승만은 바로 간선으로 대통령이 뽑힌 거죠. 그래갖고 이 결과 누가 뽑히게 됐냐? 이승만이 초대 대통령으로 뽑히게 됩니다. 그랬더니 여기서 이제 질문들이 꽤 많습니다. 백범 김구는 왜 안 뽑혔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김구 선생님은 아예 5.10 총선거에 참석을 안 하셨어요. 여러분들 바로 전에 얘기했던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바로 뭐가 되냐면 김구, 김규식, 특히 임정에서 활동하셨던 분들은 남한만의 단독선거를 찬성을 했습니까? 반대했습니까? 반대했던 거 여러분들 모두 다 알고 계시죠? 그러다 보니까 남한만의 단독선거인 5.10 총선거에는 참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렇게 만들어진 제헌의회를 인정하지 않는 쪽이었기 때문에 바로 뭐 이 대통령 선거에 아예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래갖고 백범 김구 선생님에 대한 표가 한 표가 나오긴 했지만 어차피 관심이 없던 분이에요. 그래갖고 이승만이 당선이 되죠. 그리고 이승만의 임기는, 초대 대통령 이승만의 임기는 임기 4년에 한 번에 하나의 중임을 허용한다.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냐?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번 정도 더 할 수 있다. 그래갖고 1+1, 1+1 두 번 할 수 있다라고 된 거예요. 이런 게 만들어지게 된다가 되죠. 자, 이렇게 됐는데 여러분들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만들어진 이 제헌의회, 이 제헌의회는 어떤 활동을 했냐? 제헌의회 이제 활동도 여러분들 봐야 돼요. 제헌의회 활동은 크게 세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이미 한 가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뭘 말씀을 드렸느냐? 여러분들 다른 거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바로 이 제헌의회는 헌법을 만들었다. 그게 첫 번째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여러분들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 반민특위라는 걸 만들어요. 반민특위라는 건 바로 무엇이냐? 여러분들 다른 게 아닙니다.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 이 조직은 반민족행위를 한, 반민족행위라면 여러분들 다른 거 아닙니다. 바로 뭡니까? 친일파 새끼들이죠. 이 친일파 새끼들을 처벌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반민특위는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무엇을 처벌하기 위한? 친일파를 처벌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법이에요.
그래갖고 반민특위 법이라고도 하고 반민특위 뭐 이런 거 하는데 실제로 제헌헌법에가 이 반민특위를 만들라는 특별조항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반민특위가 결국 만들어졌고 그 결과 어떤 법이 제정이 되느냐, 이런 법이 제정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그 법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조 일본 정부와 통모의 한일합병에 적극 협력한 자, 한국의 주권을 침해하는 조약 또는 문서에 조인한 자와 모의한 자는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하고 그 재산과 유산의 전부 혹은 2분의 1 이상을 몰수한다. 결과적으로 나라를 팔아먹은 놈들은 어떻게 한다? 자, 사형시키자, 이런 얘기가 들어가 있죠. 제2조 일본 정부로부터 작위를 받은 자나 일본 제국 의회의 의원이 되었던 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고 그 재산과 전부 혹은 2분의 1 이상을 몰수한다. 무슨 얘기? 일본이 우리나라 식민 통치를 하는데 적극적으로 협력한 자는 처벌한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3조 일본 치하 독립운동가나 그 가족을 악의로 살상, 박해한 자 또는 이를 지휘한 자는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고 그 재산 전부 혹은 일부를 몰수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를 박해한 놈들은 처벌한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이 법이 만들어지자 우리나라 국민들은 이거에 대해서 엄청난 지지를 합니다. 하지만 누가 난리가 났냐? 이승만이 난리가 났어요. 이렇게 해갖고 이거 성공하면 좋은데 친일파 처벌하겠다라고 해갖고 누구를 자 체포를 하게 되느냐면 여러분들 박흥식이라고 화신백화점이라고 해갖고 우리나라 최초의 백화점을 만든 놈인데 우리나라 최고의 친일파 중에 하나입니다. 돈 모아서 일본한테 비행기 헌납하고 그랬었어요. 박흥식이. 그 다음에 최린. 최린이라면 들어봤던 기억이 있는데 원래는 굉장히 똑똑한 천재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친일파로 완전히 돌아서죠. 최린. 그 다음에 노덕술이. 자, 노덕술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친일 경찰로 유명했던 인물입니다. 이 인간들을 다 체포를 해요. 체포해갖고 이들이 처벌을 받았으면 아, 우리는 성공이네. 에이, 성공을 못합니다. 왜 성공을 못한다라니 무슨 얘기입니까? 결과적으로 이건 누가 반대를 하느냐? 다른 사람이 반대를 했던 게 아니라 바로 이승만. 이승만 정부. 대통령이 된 이승만. 이승만 독립운동 하신 분 아닙니까? 독립운동 하신 분 맞아요. 근데 왜요? 잠깐 기다리세요. 그 다음에 미국이 소극적 태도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반대를 해요. 반대라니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냐? 왜 반대하느냐? 간단합니다. 자, 먼저 미국의 입장이에요. 미국은 이제 미 군정을 끝내고 대한민국 정부한테 정권을 넘겨줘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누구한테 넘겨주냐? 일단 빨간색 사회주의자는 안 돼요. 그렇다면 두 번째는 뭐가 되냐면 민족주의자한테 파란색들한테 넘겨줘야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이 사회주의자 파란색들 중에서도 진짜 순수한 파란색은 안 돼요. 왜? 대표적인 분이 여러분들 백범 김구입니다. 백범 김구는 만약에 미국을 만났다 그러면 딱 악수를 할 겁니다. 악수를 하면서 thank you 그럴 겁니다. 그 다음에 한마디 할 거예요. 굿바이. 가라.
고마운데 가라. 우린 외세라면 끔찍해. 그러니까 그냥 나가줘. 이런 얘기를 할 뿐이에요. 당연한 얘기죠. 이분은 아주 맑고 투명한 민족주의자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손을 뒤에서 막 이러고 흔들고 보여줍니다. 누군가 했더니 여러분들 다른 인물이 아니라 이승만이에요. 미국이 생각을, 잠깐만, 쟤를 어디서 봤었는데, 아하, 기억난다. 지금으로부터 약 30년 전에, 여러분들 1948년에서 30년 전이라면 1918년, 19년 요때쯤이 되죠. 야, 한 29년 전쯤에 국제연맹에다 뭔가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이승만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초대 임시 대통령이었죠. 그런데 왜 거기서 밀려나게 되냐? 왜 신채호 선생님이 반발하시게 되느냐? 다른 거 아니었어요. 국제연맹에다가 무엇을? 위임통치 청원서 보냈던 것. 바로 어떻게 해라? 일본을 공격해달라. 그 다음에 일본을 점령하고 한국은 어떻게 할 거냐? 한국은 아직은 능력이 없으니까 능력 키울 때까지 국제연맹이, 미국을 중심으로 한 국제연맹이 대신 지배해달라라는 위임통치 청원서 여러분들 보냈던 거 기억나죠? 걔네. 거기다가 이승만은 계속해서 미국에서 미국 정부를 상대로 외교활동, 독립운동을 해왔던 사람. 오케이. 쟤가 우리랑 친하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갖고 저쪽에다 밀어주자. 그래서 국민들한테 얼마나 인기가 있느냐 한번 조사를 했는데 인기는 대빵 많아요. 왜 이승만을 다들 앞장 세웠으면 국제적으로 가장 많이 알려진 자기 본명을 내고 독립운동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갖고 지지도도 높아. 그렇다면 얘로 가자 했는데 한 가지 문제점이 있어. 무슨 문제점이 있냐? 아, 이승만을 따르는 세력들이 아직까지 너무 별 볼 일이 없는 거예요. 원래 미국에서 함께 활동하던 분들의 대다수는 이승만이 이제 야, 우리 조국이 드디어 광복을 했어. 같이 돌아가자 하는데 이분들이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형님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왜 같이 가야지? 그랬더니 예, 저 형님 저 열심히 한 거 아시죠? 이 나라 독립 맞이하는데 저 역할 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제 가족들 돌보지도 못했습니다. 이젠 좀 가족들하고 있으려고 합니다. 그 가족도 미국에 대부분 다 있어요. 미국에서 자리 잡았어. 근데 폐허가 된 조국에 돌아가고 싶지 않은 거죠. 독립운동은 했지만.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승만은 무엇을 거의 홀몸으로 자기 부인이었던 프란체스카 여사하고만 둘이서 만들어 온 셈이었어요. 그래서 들어와서 독립촉성중앙협의회라는 조직을 만들긴 했지만 솔직히 말하면 수준이 좀 떨어져요. 아, 그러니까 아, 얘 다 좋은데, 아, 인기도 많은데 문제는 바로 뭐가 약하다. 아, 그 받쳐줄 애들이 좀 약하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 의외로 능력이 뛰어난 놈들은 친일파들입니다. 아, 그들이 능력은 뛰어나요. 배운 것도 많이 배웠죠? 똑똑하기까지 합니다. <laughs> 눈치도 잘 보고요. 그래갖고 미국으로서 이 친일파를 어떻게 할지 하다가 살짝 물어본 거죠. 뭐라고 물어보냐. 너희 혹시 이승만 밑에서 해볼 생각이? 그러니까 얘도 자세 딱 잡죠. 충성은 저희의 운명입니다. 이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당시 이승만은 솔직히 말해서 인기는 많았지만 자기 일을 해줄 사람이 부족한 상태에서 이런 제안이 오자 솔직히 이거 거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승만은 이 친일파들을 그대로 쓰게 돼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 자, 노덕술이 친일 경찰이죠. 이 새끼. 자, 어떻게 했냐면 이놈이 잡혀가자 경찰들이 어디를 공격을 하느냐? 반민특위 사무실을 공격합니다. 말도 안 되는 사태를 일으키는 거예요. 이러면서 이승만은 성명서까지 발표를 합니다. 뭐라고? 우리가 해방되고 나서 바로 친일파를 처단했으면 좋았는데 그때 하지 못했다. 그래갖고 때를 놓쳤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 내 밑에서 일하고 있는 애들은 친일파 아니야. 아, 친일행정 아니야. 아, 어떻게 그렇게 돼요? 정치인들 맨날 뻔뻔스럽게 뭐 하는 거 못 봤어요? 정치인들은 눈에 보여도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우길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러면서 내 밑에 있는 애들은 저 북한 빨갱이 새끼들하고 싸우기 위해서 싸우는 반공투사들이야. 만약에 그들을 잡아넣는다라면 이건 바로 무엇? 북한에 있는 빨갱이 새끼들을 위한 행동이 된다. 아, 빨갱이 타령의 시작이에요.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다 풀려나게 돼요. 그래갖고 우리나라는 친일파 청산이 제대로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이건 실패로 끝나고 말았다. 결국 반민특위는 실패로 끝납니다. 거기다가 49년 8월 말에, 아니 원래는 더 하기로 돼 있었는데 계속해서 기간을 줄여갖고 8월 말에 딱 끝나요. 끝났는데 반민특위에서 우리 연장해달라는데 이승만이 거부합니다. 그래갖고 결과적으로 친일파 청산 실패로 끝나고 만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라고 말을 안 하겠는데 지금도 여전히 그 친일파 출신들이, 그 집안이, 그 후손이 이 나라에서 정말 대단한 그런 회사를, 그런 신문사를, 그 다음에 그런 자리를 장악하고 있는 경우들이 지금도 꽤 많습니다. 이게 바로 이 나라의 첫 번째 문제점으로 나오게 되죠. 여러분들이 이거 실패로 끝났다는 거 알아두십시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제헌의회가 또 하나 한 건 농지개혁법이에요. 농지개혁에 대해서는 경제에서 제가 좀 더 꼼꼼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떻게 하냐? 간단한 것만 얘기를 할게요. 자, 무엇을 하냐면 유상 매입, 땅을 가진 사람으로부터 유상 매입해서 무엇하는 유상 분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런 걸 하게 되죠. 이게 바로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 자, 아니 대한민국 정부 수립하고 제헌의회에서 한 것들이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과 관련된 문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여러분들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1번 문제가 됩니다. 다음 포스터에 나타난 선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해갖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뭐라고 했죠? 총선거 5월 10일 해갖고 나왔죠? 그래갖고 이거 몇 년도에? 1948년 5.10 총선거가 됩니다.
이거는 국회의원을 뽑기 위한, 제헌의회 의원을 뽑기 위한 것들이 돼요. 그렇다면 봅시다. 임기 2년에 제헌 의원들이 선출되었다. 맞는 얘기. 우리 역사상 최초의 직접, 평등, 비밀, 보통 선거였다. 직접 선거로 가는 거 맞습니다. 그 다음에 유엔 소총회의 결과로서 실시 가능한 지역. 아, 북한 지역 못해요. 실시 가능한 지역만 하죠. 북한 지역을 제외한 남한 전 지역에서, 여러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남한 전 지역이란 말이 틀렸어요. 어디가 제외가 됩니까? 제주도에서 2명의 국회의원은 선출이 못 돼요. 그래서 이건 틀렸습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 선거를 통해 구성된 국회의 간접선거를 통해 자, 이승만이 대통령으로 선출되었다. 여러분들 이승만은 제헌의회에서 간접선거로 선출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건 맞는 얘기죠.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5.16 총선거는 바로 무엇이 됐냐? 여러분들 직접선거입니다. 국회의원 뽑는 건. 하지만 어떻게? 초대 대통령 이승만은 그 국회의원들이 뽑는 간접선거로 선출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 되는 건 몇 번? 4번이 혼자 틀렸죠. 자, 그 다음 문제가 됩니다. 다음 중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와 관련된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여러분들 한번 봅시다. 최린, 박흥식이 체포되었다. 맞는 얘기입니다. 친일경찰 노덕술이 체포되자 반민특위를 습격하는 일이 일어났다. 맞는 얘기예요. 경찰들이 습격을 해요. 어이가 없게도. 그 다음에 이승만은 담화문을 발표하여 반민특위 활동을 적극 지원은 아닙니다. 이승만은 반대합니다. 그래서 이거 틀렸죠. 국민들 대다수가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 활동을 지지했다. 국민들 대다수는 당연히 친일파 청산에 찬성을 하죠. 그 다음에 국회 뿌락지 사건으로 친일파 처단을 주장하는 국회의원들, 국회 뿌락지 사건이 뭐냐면은 이 친일파 청산을 주도하는 국회의원들을 북한의 간첩이라고, 국회 뿌락지, 뿌락지는 스파이를 얘기를 해요. 그래갖고 이 사람들 체포하는 사태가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답이 되는 건 몇 번? 3번이 혼자 틀렸죠. 자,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정부의 수립에 대해서 여러분들 살펴봤습니다. 이번 강의 고생하셨고 다음 강좌에서 뵙도록 하죠.